이번 시간에는 불필요한 데이터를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한 데이터가 있을 때 불필요하게 중복되어 있는 데이터가 많습니다. 현재는 열 개까지 있지만은 현실에서는 백 개, 이백 개, 많게는 천 개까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 방대한 데이터를 일일이 삭제할 수는 없습니다. 자, 그럼 이 데이터 안에 마우스를 클릭한 후 데이터 중복된 항목 제거를 클릭을 합니다. 지금 현재는 품목이 겹쳐져 있기 때문에 순위는 지우고 수량도 지우고 품목만 체크를 한 상태에서 확인을 클릭을 합니다. 중복된 항목의 데이터는 삭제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수량의 그래프를 그려서 수량이 한눈에 잘 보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량란에 드래그를 하여 범위를 선택합니다. 홈 조건부 서식을 클릭을 합니다. 데이터 막대를 클릭을 합니다. 이렇게 하면은 숫자만큼 그래프가 표시가 되었습니다. 삼을 하면은 그래프가 작아지고 구라고 입력하면은 그래프가 커집니다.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끔 만들어 보았습니다. 이번 시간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